제가 NURBS 모델링 파일 다운로드 받는 경로를 두 가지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flying architecture dot com입니다. 여기는 라이노 모델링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곳이고 제 라이노 secret note 책에 보시면 소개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store에 들어가 보시면은 가구든 사람이든 그리고 V-Ray material 소스 같은 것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 특히 고quality의 재료가 들어간 가구를 사용할 수가 있는 되게 좋은 곳입니다. 근데 여기는 확실히 무료 소스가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찾지 못하는 것들은 여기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네, 쓰리디 웨어하우스는 생각하시기에 polygon 기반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라이노에서 사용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mesh 데이터를 라이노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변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스케치업 파일을 오픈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쪼개어진 형태로 파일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라이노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런 겁니다. 이걸 뭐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쓴다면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난간 사이즈를 위로 올리고 싶어, 창문을 옆으로 이동하고 싶어 할 때는 하나의 mesh 데이터이기 때문에 vertex 요것만 osnap이 잡히고요. midpoint든 endpoint든 잡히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NURBS 모델링으로 변환하는 공식이 하나 있는데, 파일을 라이노에서 갖고 올 때 NURBS 모델링으로 어떻게 갖고 오느냐, 바로 이런 식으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스케치업 파일을 갖고 올 때 여기 import face를 trim된 평면으로 갖고 오도록 합니다. 그러면 mesh 데이터가 NURBS로 바뀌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좀 더 하겠다면은 여기 안쪽에는 block instanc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trimmed surface로 갖고 온 다음에 명령을 이용해서 블록들을 다 부숴주시면 됩니다. Sel block instance라고 하면은 화면에 있는 block instance들이 선택이 되고 바로 explode로 터뜨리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el block instance라고 하면 이 녀석들이 선택되는데 explode로 터뜨려서 선택 해제해 줍니다. 이 과정을 block instance가 없어질 때까지 해, 해줍니다. 간혹 블록 안에 블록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모델링 된 경우가 있어서 제가 한번 부셔봤습니다. 안쪽에 어떻게 모델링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Clipping plane으로 제가 잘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Gumball로 쓱 올려보시면 이 정도로 모델링이 된 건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lipping 평면도 결국에 object이기 때문에 이렇게 gumball로 회전을 해서 이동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Flip 이라는 명령으로 clipping 평면을 뒤집으시면 반대쪽도 볼 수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들은 매핑이 웬만하면 다 이런 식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업 파일이나 라이노 오 점 영 파일 같은 경우에 render view가 희끄무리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 렌더링 탭의 하단에 있는 Reset to Default라는 버튼을 눌러서 디폴트 세팅으로 바꿔주시면은 깔끔한 형태로 모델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NURBS 데이터는 Flying Architecture에서 가져오시는데 그게 없을 경우에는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갖고 오시면 된다. 이거를 알려드립니다.